아니, 반주도 없이 나온다.
앞에 반주 없이 그냥 반주를 또
예, 여기는 이렇게 나옵니다. 시작합니다.
그냥 불러.
예, 시작해요.
그냥 반주 없이 그냥 빼버렸고
반주를 어떤 걸 그냥
아, 이거 아, 그러니까 0으로 해요, 2로 해요.
어디 여기 뭘 누르면 되던데. 아니, 그게 아니고.
저 키 맞추는 거 말이죠.
아니요, 반주가 그냥 빼버려.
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는 모르느냐. 늘 깨어 있으라. 잠들지 말아라. 주님과 동행하라. 항상 기뻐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. 평강의 하나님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온 몸과 영혼이 주 오실 그날에 흠없기 원하노라. 항상 기뻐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.
아멘.
아멘.